보라. 여기 봐봐. 어, 여기 뭐야?
오늘은 요거를 만들어 볼게요.
넣어줘.
일수수실.
<laughs> 응. 자연, 이거 맨 위에 건 뭐야? 쿠키야?
지아라 모양이죠.
백사십 도 십오 분이래. 쿠키 완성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랜만에 운전을 합니다. 진짜 오랜만이에요. 거의 한 두세 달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혼자 동생 기다리면서 주차 연습도 해보고, 동생이 이제 군대 가기 얼마 안 남아서 필요한 것 좀 사러 가야 된다 해서 차를 빌려왔어요. 그래서 동생이랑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제가 좋아하는 브이로그 유튜버 브이로그를 볼 거예요. 구워라, 구워라,
수련 언니가 다 알아버렸어요.
구워라.
우리 관계. 지금 내가 당.
아, 진짜 추워.
보자, 보자, 봐봐요. 나 이쪽에서 누구 제일 좋아하냐면은 내가 보여줄게. 내가 좋아하는 애 있거든. <laughs> 이게 맛있지?
맛있어.
야, 별로 안 매워.
야, 아연아, 진짜 하나도 안 맵다. 하나도 안 맵다.
나 쟤, 나 쟤, 나 쟤.
어.
원우. 원우. 여기 빨간색 머리. 봐봐.
아.
아, 아 제대로 봐봐.
아니, 난 안 보여. 여기 니네 때문에 여기 앉았어.
이게 진짜 맛있어.
만나러 갈 거야. 우와. 할머니 고기 아직 안 뒤집어도 되죠?
한번 뒤집었어.
아, 이제 안 뒤집, 그냥 놔둘까요, 그냥?
좀 더 놔두고 하자.
응. 곱창, 야채 곱창.
그럼 엄마 그걸 왜 몰라?
계란찜.
삼촌, 제가요 약재 사다가 듬뿍 넣고 바글바글바글 끓여드릴게요. <laughs>
음.
어, 예진이 출근했어. 요새 그쪽 팀이 바쁜가 봐.
음.
어젯밤에도 늦게 들어오더니 오늘 아침에도 그냥.
네. 그분께 연락 안 드려도 될까요? 너무 애절하게 어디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음.
네, 제가 따로.
곱창은 없고 이거 뭐 당면만 있네.
아, 곱창 여기 있네.
드신 거 아니었어요? 안 먹었어. 어제 유정이랑 너 둘 다 없다고 주차를 안 해주더라. 유정이 누나도요? 아니 왜요? 아, 유정이도 회사에서 밤새서 일한다고 안 들어왔거든.
음.
거기서 먼저 들어가서 시키고.
저는 치과를 갔다가 가고 있어요. 집에. 지금 마취를 해가지고 말을 잘 못하거든요. 근데 제가 마취 주사를 한 처음 맞았을 때는 진짜 아파서 어, 고양이다. 진짜 무섭고 아팠는데 오늘은 내부항을 맞았는데도 그냥 약간 무념무상 돼서 별로 안 아팠어요. 그래서 괜찮았어요.